예전엔 모두 같은 AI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말투, 취향, 업무 방식에 맞춰 AI를 개인화하고 미세 조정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그 핵심엔 다시 주목받는 파인 튜닝이 있습니다. 프롬프트는 즉석에서 조정할 수 있지만, 결국엔 기억하지 못하고 성격을 바꾸진 못합니다. 내가 원하는 어투, 도구 선택, 업무 방식까지 반영하려면 모델 자체가 조정되어야 하죠. 그게 바로 파인 튜닝이 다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최근 GPT 기반 모델들은 API 기반의 파인 튜닝을 지원합니다. 내 데이터, 대화 방식, 업무 흐름을 반영한 모델을 클릭 몇 번으로 생성하고 배포할 수 있죠. 복잡한 학습 환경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파인튜닝은 하나의 AI를 바꾸는 걸 넘어서 여러 개의 역할별 AI를 만들어 팀을 꾸리는 것으로 진화합니다. 쓰는 에이전트, 계산하는 에이전트, 계획하는 에이전트 각자의 능력에 맞게 학습된 분산형 AI 팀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누구나 에이전트를 설계하고 배포할 수 있습니다. GPTs, 어시스턴츠의 PI. 트로이 AI, 랭그래프 파인튜닝된 모델들을 조합하고 연결하고 다듬는 스튜디오 시대가 열린 것이죠. AI는 이제 서비스가 아니라 내가 조립하는 팀입니다. 예전엔 수십 시간, 수십 기가바이트가 필요하던 튜닝이 이제는 API 몇 줄, 데이터 몇 샘플로 가능해졌습니다. 가볍게, 빠르게, 원하는 기능만 내 모델에 더 디필 수 있는 시대. 그것이 지금의 파인 튜닝입니다. 맞춤형 AI는 상상 속의 도구가 아닙니다. 법률 조언을 주는 GPT. 환자의 기록을 기억하는 의료보조. 게임의 세계관을 이해하는 툴. 모두가 파인 튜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기업은 AI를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기획하고 설계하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곧 누구나 자신만의 AI를 갖는 시대를 맞게 될 것입니다. 말투, 습관, 일 처리 방식까지 반영된 진짜 나를 위한 AI. 그 중심에는 다시 돌아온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파인튜닝입니다.